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코페스 동반자에서 이런저런 세상 이야기들 편에서 한국인들의 군대 생활은 70년대가 가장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요즘 뉴스를 보니까 지금 전방에 설치되어 있는 군사 건축물이죠. 군대 건축. 전쟁을 할 때 사용하기 위해서 건축해놓던 그런 군대 건축물들이 많이 지금 철거되고 합니다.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대한민국 군대는 1948년도 수립할 때 이제 군대가 그래가지고 6.25 전쟁을 거치전을 했고, 그게 50년대 군대 생활입니다. 그러니까 50년대 군대 생활은 이제 춥고 배고프고 뭐 이랬던 것이요. 춥고 배고프고, 그리고 60년대 군대 생활도 마찬가지로 춥고 배고팠습니다. 70년대 군대 생활도 춥고 배고픈 거는 50년대, 60년대보다는 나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60년대 후반, 10년대 이렇게 초반 이렇게 해가지고 월남전을 또 수행을 했었죠. 월남전을. 그런데 실질적으로 한국 군대 중에 군대 존속 기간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군대 생활은 1970년대 군대 생활. 이게 왜 무조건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근거가 있는 이야기죠. 한국 군대라고 말하면은 부패의 대명사죠. 부패. 쫄병들 주라고 먹으라고 주는 거 다 떼어먹고, 입으라고 입히는 것도 다 떼어먹고 뭐 이런 게 정평이 나 있죠. 한국 전쟁을 할 때도 국민방위군 30만 명을 징병을 해가지고 징집을 해가지고 10만 명을 길에서 굶어 죽게 만드는 한국 군대 순회봅니다. 월남, 세상에서 가장 부패했다는 월남 군대도 그걸 비난합니다. 그 정도로 대한민국 군대는 떼어먹는 데는 1등입니다. 그런데 그런 것은 뭐 다 그렇다고 쳐도 1970년대의 젊은 남자들이 군대에 강제로 끌려가가지고 지금 젊은 사람들이나 지금 사는 사람들이 상상을 할 수 없는 군대 생활을 했어요. 50년대, 60년대에 겪지 못했던 그런 군대 생활이 1970년대에 있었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1970년대는 70년대 이전까지, 그러니까 50년대, 60년대는 북한이 막강한 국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전쟁 자체가 성립이 안 됐습니다. 한국 군대하고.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60년대만 해도 막 공비들을 마구제비를 보내고 심지어는 청와대까지 깔아오고 막 공비를 보내고, 그리고 막 미국 배도 다 납포해버리고 뭐 미국 정찰기도 다 강제로 납포하고 막 이럴 정도로 무자비했죠. 그리고 50년대 남한에 보내주던 그런 전기도 막 강제로 끊고 지들이 멋대로 하고 협박을 뭐 예사로 했죠. 협박을. 그랬던 그 역사를 갖고 있다가 1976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북한이 남한보다 잘 살게. 그런데 문제는 그 1976년도, 그러니까 북한이 남한보다 이제 못 살게 되기는 기점으로 넘어온 시기죠. 그 기점에 사실 그 전방에 많은 공사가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이제 유신체제에 있었기 때문에 반공이란 정신이 막강했었죠. 그래서 이제 북한이 쳐들어, 그전에는 뭐 엄청나게 그 북한군이 남한군을 상대로 이제 공갈 협박을 많이 하고 그랬었어요. 60년대까지, 지금은 이제 휴전선 뭐 155마일 철책선 이런 말을 하지만 그 60년대 후반기까지는 아마 목책이었습니다. 목책. 목책이라는 것이 뭐 나무로 다 이렇게 경계망을 만든 그런 게 아니라 그 휴전선 155마일을 흑둑을 싸가지고 흑둑 끝에다가 쌀이까지를 쭉 꽂은 거를 그걸 목책이라고 합니다. 그런 식으로 군대 생활을 하면서 이제 경제가 발달되고 1차 경제 개발, 2차 경제 하면서 뭐 수출 100억 불도 달성하고 뭐 이런 이제 발전이 계속된 거는 그때 이제 철책으로 이제 그런데 그 철책으로 바꾼다고 해서 지금처럼 무슨 뭐 건설 부대가 가가지고 이렇게 전문적으로 그 건설 인력이 투입 이런 게 아니라 자재만 대주는 거죠. 자재. 그리고 모든 공사는 군인들이 맨손으로 하는 겁니다. 생각을 해보십시오. 155마일 휴전선 전체를 철 파이프를 둔 사각 그 앵글을 짜가지고 거기다 철망을 두르고 그걸 세워서 그 위에다 또 뭐 철조망을 두르고 이런 식으로 155마일을 전체를 공사했을 때는 그것이 사람이 가지 못하는 지형도 많습니다. 그런 곳에 군인들을 투입해가지고 이제 만든 거. 그런데 언론 같은 데서는 뭐 철책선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도만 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군인들의 고생은 말도 못합니다. 저는 수송부대 거무계로 있었는데 제가 두 달을 목격을 했었어요. 저는 육군단 소속이었었는데 육군단에는 김재규, 박정희 대통령을 쏴 죽인 김재규가 군단장을 해먹던 부대입니다. 그런 김재규가 관할 지역이죠. 육군단 관할 지역에 사단들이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예하부대들인데 뻥카를 짓는 겁니다. 지금 그 탱크 저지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펑카라는 거는 이제 그 전쟁이 났을 때 실질적으로 전투가 벌어지고 작전을 해야 되는 그런 지역에 콘크리트 구조물을 짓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그런 거를 전부 다 자재를 헬기로 공수해서 뭐 이렇게 날르고 그런 걸로 다 서류를 작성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병력이 하는 거죠. 돈 다 떼어먹고. 김재규가 그런 사람입니다. 김재규만 그렇게 했습니까? 그렇게 해서 진급들 했겠죠. 이런 거는 제가 뭐 옆에서 돈을 주고 받고 그런 걸 본 건 아니고 그 당시에 돌아다니는 그런 말들이 실질적으로 한국 군대는 그랬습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건 다 뭐 그냥 지나가는 말로 치더라도 그 병사들을 동원해서 이제 작업을 합니다. 그러면은 무슨 야산, 그러니까 전방의 산이라는 거는 굉장히 높은 산들입니다. 그런 산에 콘크리트로 이제 토치카를 짓는 겁니다. 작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토치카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교통호라든지 이런 거하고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북한군이 쳐들어왔을 때 아주 효율적으로 막아내기 위해서 짓는 거기 때문에 견고하죠. 거기 뭐 전차저지선도 그런 데 다 있게 있을 겁니다. 보병들이 작업을 하는데 새벽 4시에 기상을 해가지고 밥을 먹고 5시에 완전 군장을 꾸려서 그것도 구보로 갑니다. 그 현장으로. 산 위로 갈 수가 없으니까 산 밑에 이제 텐트를 치고 주둔을 하는 작업을 해서 사총을 하고, 그리고 이제 5시에 세면 한 포다씩 메고 이제 병력이 대대가 막 출발하는 겁니다. 대대가 한번 갔다 오면은 점심 먹는 대대 병력. 그러면 그 험한 산에 길이 나는 겁니다. 또 한번 3포대씩 메고 갔다 오면은 저녁 먹는 겁니다. 그리고 그것도 모자르면 횃불을 들고 가는 겁니다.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. 그 내려와 가지고 보통은 그 막사했을 때는 9시에 점을 9시. 그런데 그런 야전에서는 10시에 점을 취합니다. 그러니까 죽는 거죠. 그 훈련도 아니고 그 길도 없는 그런 산속에다가 세멘트를 한 포대씩 메고 가는 겁니다. 길이 없습니다. 막 꼬꾸라지고 막 깔리고 이래가면서 가는 거야. 밀고 막 이래가면서 대대가 그렇게 해서 횃불을 들고 가서 횃불을 들고 내려오는 정도로 이제 중노동이 시달리는 거예요. 그런 중노동을 하고 와서 점을 근데 성질 더러운 또 선임하사들 만나면 10시부터 11시까지 점호인데 점호 다시 그럼 이제 11시부터 12시까지 점호를 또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보철 씁니다. 고참들은 안 나오죠. 그 중노동에 시달린 쫄병들이 또 새벽까지 또 말도 보철 쓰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데 그 콘크리트를 이제 그 자갈 뭐 세멘 다 사람이 밀고 올라가는 겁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세멘을 막 그 삽으로 이렇게 철판을 놓고 공구리를 하죠. 막 삽으로 이제 막 버무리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삽도 충분하지가 못해가지고 그 반피 수갑이라고 있었습니다. 장갑인데 앞에는 가죽이고 뒤에는 담요로 된 거. 그걸 지급을 해가지고 손으로 막 세면을 비빕니다. 손으로. 근데 그게 처음엔 괜찮지만 좀 시간이 지나가서 세면물이 장갑에 배가지고 손에 세면독이 올라옵니다. 손에. 막 병사들이 손을 들고 막 울고 어째 좀 얼마나 따갑겠습니까? 그런 게. 그런 군대 생활을 하는 거. 그러니까 일반인은 상상을 못 하는 겁니다. 비가 온다고 안 하고 그런 게 없습니다. 비가 오면은 상상을 해보십시오. 거짓대거든요. 거짓대. 짧은 바지에다가, 짧은 바지도 지금 뭐 그런 짧은 바지가 하얀색입니다. 하얀색. 하얀색. 짧은 바지에다가 칸띠를 메고 철모를 쓰고 웃통 다 벗고 철모를 쓰고 통일하라고 농구가 있습니다. 농구. 그걸 신고 그것도 다 물빨 하얀색입니다. 그런데 맨살에 막 그냥 흙이 막 묻고 그런 거짓대죠. 거짓대. 저는 맨 처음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아니 부식차를 타고 한번 가봤는데 일개 소대가 지나가는데 무슨 거지가 지나가는 것 같은 거지. 그러니까 영화에서는 뭐 볼 때는 뭐 전쟁터 가면 멋있지만 그 여름이니까 짧은 팔에 짧은 바지, 물 다 빠진 하얀색 군복. 거기다 총도 지금 우리 뭐 국군의 날 보고 영화에서 보는 총은 다 총열이 다 까만색입니다. 새총이니까. 난 웬 군인들의 수도파이프를 메고 다니나 했습니다. 맨 처음에 봤을 때는. 그러니까 총에 그 도금을 그 도색을 한 까만 거 보이지 말라고 까맣게 칠한 게 다 벗겨져가지고 수도파이프 같은 색깔입니다. 완전히 쇠 색깔이죠. 알루미늄 그냥 그 색깔, 총 쇠 색깔. 그런 걸 메고 지나가는데 거짓대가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. 거짓대가 이게 소대가 지나가는 그런 군대 생활 70년대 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공구리를 치는데 가보 그 한쪽에서 공구리를 치고 한쪽에는 이제 질통에다가 그 공구리를 담아가지고 그 판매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이제 막 철근을 꼬 세면을 거기다 막 붓는 거죠. 세면을 부으면은 그 길이 없는 데니까 그 등짐을 지고 가는 사람들도 그 보통 기술이 아닙니다. 상병들이 주로 많이 합니다. 넘어지면 공구리 다 버리는 거니까 쏟아지고. 그거를 상병들이 메고 가가지고 판매를 딱 치고 그 위에다 이제 붓는 거죠. 두 개 그 나무판 사이에다 보여. 그러면 그게 그냥 부으면은 그게 판판해지가 않기 때문에 그 나무판을 또 옆에서 나무망치로 막 때립니다. 병사들이. 그 더운 데서 산속에서 그 밥도 내려와서 먹는 겁니다. 내려와서 밥도. 그렇게 해가지고 막 그 나무 나무 망치로 막 판을 때리면은 그 망치 밑에다 막 손을 집어넣습니다. 막 죽으려고 병사들이 스스로 얼마나 괴로우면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빵카를 짓는 겁니다. 그 상상을, 그러니까 일반 뭐 노가다들은 그런 데 가지도 못하고 길도 없는 데죠, 길도. 그런 데서 작업을 하고 내려와서 또 점호받고 보초 쓰고 이런 군대 생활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아주 단단하게 그 전쟁 준비를 다 해놓은 거죠. 사람들이 지금 많이 놀러 다니면서 전차 저지선도 봤을 것이고 콘크리트로 이렇게 다 지어놓은 뭐 방카도 봤을, 그게 다 연결돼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산속으로, 그러니까 콘크리트 길로만 다녀도 된다고 할 정도로 아주 잘 지어놨었어. 그런데 그걸 지금 다 철거한다는 겁니다. 그거를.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로 그런 걸 시켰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 얼마나 많은 병사들의 피눈물이 거기에 배 있고, 그것도 군대 안 가면은 뭐 영창 보내고 뭐 징역 보내고 하다 보니까 전부 다 억지로 하는 거죠. 억지로 군대를 보내가지고 그렇게 억지로 인권이고 뭐고 그런 거 없습니다. 강제 노역이죠. 강제 노역. 그런 건 50년대, 60년대 군대 생활했던 사람은 그걸 모릅니다. 50년대, 60년대 군대 생활했던 사람들은 그냥 작업이죠. 작업. 근데 이거는 70년대는 중노동인 거죠. 그러니까 사람이 갈 수 없는 깊은 산속에 야전부대가 가가지고 전부 다 그 맨손으로 작업을 합니다. 그거를 별단 사람들은 전부 다 뭐 헬기로 날랐니 어쩌니 이런 식으로 장부를 만들어가지고 기름 다 떼먹고 뭐 그런 얘기가 그 당시 많이 돌았으니까 병사들 입에서. 그렇게 해서 죽어나가던 그 병사들이 지어놓은 빵카를 지금은 이제 또 다 때려 부신다는 거 아닙니까? 이 대한민국에서 사는 게 참 그렇게 부질없는. 지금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대한민국 군대 얘기는 그렇게 끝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안 해도 될 거. 지금 때려 부실 것 같으면 그 당시에 뭐하러 합니까? 그것이 한국 사람들의 행태입니다. 그 사람을, 어린 병사들을 강제로 징집을 해가지고 그 전쟁을 하던 60, 70년대, 그러니까 50년대, 60년대 그 전쟁을 하던 시대보다 더 혹독하게 강제 노동으로 사람이 할 수 있는 공사가 아닙니다. 그런 데는 산속에. 그런 걸 병사들을 동원해가지고 잘 먹이지도 않고 입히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해서 다 저런 걸 이제 더 때려 부신다는 거 아닙니까? 수많은 병사들이 그 시체 같은 얼굴들의 그 눈빛들, 아무 희망 이런 게 없는 겁니다. 그냥 그러니까 아무 조금만 생각 있으면 그 생각 그런 데서 살질 못하죠. 젊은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피와 땀으로 지어놓은 벙커들을 지금 다 뜯어내고 있다는 겁니다. 그것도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닙니다. 뻔한 거죠. 전쟁 만약에 여차하면 전쟁 나면은 그런 장애물이 하나 있으면은 그 장애물을 넘으려면 많은 북한 병사가 죽고 그리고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. 그러니까 그걸 다 제거해 주는 거죠. 지금 빨리 오시라고. 저는 그 당사자입니다. 그 벙커를 짓는 데를 다녀보고 그 병사들을 직접 봤고 그 병사들이 막 눈으로 본 겁니다. 막 나무 망치로 막 계속 판을 쳐야지 그 세면이 탕탕탕탕 울려가지고 반드 그 골고루 그 자갈하고 섞인 거 골고루 펴내갖고 나중에 판넬을 세면에 굳어서 판넬을 뜯어냈을 때 세면에 이제 돌 같은 게 안 나오고 골고루 된다는 거야. 그래야지 그 지휘관들 진급에 또 그것도 점수를 매긴다는 겁니다, 그거를. 그래서 그런 게 불량하면은 이제 진급에 누락되고, 그런 것 때문에 병사들을 막 가혹하게 다루고 그 내리치는 망치에다 손을 막 집어넣는 거죠. 그래서 손 맞아서 찢어지면 뭐 후속 이런 거 없습니다. 그 자리에서 유생병 불러다 거기서 막 꼬맵니다, 그냥. 그 유생병들을 그당 군대에서 돌팔이라고 부르는데, 병사들이 그 무슨 그런 거 해봤겠습니까? 막 갖다 꼬매가지고 얼기설기 꼬매서 막 다 울퉁불퉁해지고 그런 거를 눈으로 보고 그렇게 진 빵칼을 눈으로 봤는데 그거 지금 막 다 뜯어낸다는 거 아닙니까? 뭐하러 그걸 지고 그렇게 병사들을 울렸습니까? 이해가 안 가는 거죠, 지금 그런 걸 봤을 때. 뭐하러 군대를 갑니까? 뭐하러? 오늘은 유쾌하지 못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정말 지나간 세월에 많은 그 젊은 사람들이 고생한 거를 보면은 정말 너무 억울하죠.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. 댓글로 또 욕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